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빌립보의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으셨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예레미야나 예언자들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선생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시몬 바요나야, 너는 복이 있다. 너에게 이것을 알려주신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시다. 나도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다. 나는 이 반석 위에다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죽음의 문들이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엄명하시기를 자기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하셨다.
꿈을 꾸다가 생각했던 일, 갑자기 길을 가다가 깨닫거나 생각난 기발한 일들을 기록해 두어야지 하다가는 기록하지 못하고 결국 잊어버린 후에는 아, 그게 뭐였더라 하면서 아쉬워하고 고통스러워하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사람은 누구나 순간순간 창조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완전히 내 의식 가운데 자리하고 입 밖으로 나오거나 행동으로 실현되려면 단지 인간적인 노력만으로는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부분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행동하게 하신 은혜라고 고백하곤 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해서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으셨을 때에 제자들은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라고 여러 번 들었던 상투적인 말들을 늘어놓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능력을 행하셨어도 아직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으셨을 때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에 대해 소개하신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 제자들의 입을 통해 처음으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고백이 나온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베드로가 스스로 알고 의도적으로 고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알게 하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베드로를 축복하십니다. 당신의 교회를 베드로를 통해 세우시고 그에게 천국의 열쇠를 위임하사 영적인 권위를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이 부분에 대한 해석은 여러 의견이 있겠지만 분명한 것은 베드로가 스스로 알고 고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알게 하신 것을 고백한 것임에도 잘했다고 칭찬하셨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깨달음을 얻은 것만도 감사한데 그것을 고백한 베드로는 놀라운 예수님의 축복을 입었습니다. 듣고 공부해서 알게 되는 지식을 넘어서서 이 모든 것을 바탕으로 하나님의 깨닫게 하시는 은혜로 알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의 노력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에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 주께서 우리가 깨닫지 못했던 원리와 하늘의 비밀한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입으로 고백하고 알리게 하시는 은혜를 허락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그런 여러분의 고백을 통해 주변 사람들이 주님의 비밀을 깨닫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놀라운 은혜가 더하여지기를 또한 기도드립니다.